안녕하세요, 돈미니입니다. 살아오면서 나의 가장 가까운 주변 다섯 명을 보면 나의 수준을 알 수 있다. 그 사람을 알고 싶으면 주변 다섯 명을 봐보아라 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은 내가 변하고 싶고 나의 삶에 변화를 주고 싶으면 억지로 강제로라도 주변 사람을 바꾸어 나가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보면 내가 운동을 잘하고 싶으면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을 주변에 가까이 두면서 많은 접촉을 하면 되고, 사업을 잘하고 싶으면 사업을 잘하는 사람을 가까이 두면서 접촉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투자를 잘하고 싶으면 투자를 잘하는 사람을 가까이 두면서 접촉을 많이 하면 되는 거죠. 말이 쉽지 그런 사람들이 나를 가까이 하고 나랑 친하게 지내줄까라는 생각을 당연히 할 거예요. 당연히 그 부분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내가 그만큼 그 사람들도 나한테 흥미를 느끼거나 도움을 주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저로 예를 들어보면 저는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고 싶었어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투자와 사업 이렇게 두 가지의 방향이 있었죠. 그렇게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 그리고 이루어가는 사람들의 영상들을 보면서 내 주변에는 저런 사람들이 없는데 어떻게 저런 사람들과 가까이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저런 사람들과 계속 가까이 하고 어울리다 보면 나의 무의식이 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사람이야 라고 변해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그런 사람들과의 만남과 인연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내가 어떠한 마음가짐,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것이고 어떠한 노력을 하면서 성장을 하려고 하는지 나만의 명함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네이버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에 나만의 닉네임을 만들고 자기계발 재테크 방향으로 공부하는 부분, 그리고 내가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부분들을 글과 소소한 컨텐츠들로 담아갔죠. 그러다 보니 관련된 사람들과 맞팔도 하게 되고 독서 모임이나 재테크 모임들을 알게 되어서 그런 모임들도 참가를 하게 되었었어요. 그 모임의 모든 사람들은 저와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성장을 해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었죠. 또 모임이 아닌 제가 열심히 부동산 임장을 가기 전에 지역조사를 하는 자료들을 정리해서 인스타에 꾸준히 올렸는데 투자를 하고 계신 인생 선배님께서 기회가 되면 같이 임장을 하시자고 제안도 주셔가지고 그렇게 같이 임장을 하게 된 일도 있었습니다. 직접 만나서 여쭤보니 어려 보이는데 열심히 해나가려고 하는 부분들이 보여가지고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 싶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만남과 인연들이 지나고 보니 내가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노력을 해나갔기 때문에 생긴 기회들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이후에도 우연치 않게 대학 선배 한 명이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고 그 선배도 주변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투자 사업을 하는 형들이 많은 곳으로 이사를 가서 혼자 지내고 있더라고요. 저도 거기로 가면 많은 도움이 되고 더 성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바로 빠르게 이사를 갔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그쪽에 있는 형들은 대부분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있다 보니까 투자 사업을 다 하고 있었고 같은 목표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이러한 환경에서 내가 더 노력하면서 지내면 성장을 안 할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결국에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나의 무의식이 나는 부자가 아니야, 경제적 자유를 이룰 사람이 아니야 라고 인지를 하면 더 이상 성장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무의식을 바꾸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노력도 필요한데 주변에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달려나가는 사람들이 있게 되면 자연스럽게 나의 무의식이 바뀌고 머리와 몸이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제 얘기를 하다가 말이 좀 길어졌는데 그만큼 내가 성공하고 큰 사람이 되고 싶으면 주변에 그런 사람들을 많이 두어야 하고 그 과정은 내가 충분히 노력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들이 간접적으로는 책을 통해서 많이 얻을 수 있지만 또 직접적으로 만나서 질문하고 대화하고 이런 부분에서 얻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성장을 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 부분들을 잘 인지하고 나아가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엔에스가 안 좋게 보면 정말 안 좋지만 활용만 잘한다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생각보다 자기계발 재테크 공부하는 계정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키워왔던 운동무식이라는 인스타그램 계정은 자기계발, 재테크, 투자 사업을 하는 사람들하고만 팔로우가 되어 있는데 항상 매일매일 피드를 볼 때마다 많은 부분들을 보고 배우고 느끼고 있습니다. 우선 나의 명함을 잘 만들어 나가는 게 저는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도 길지 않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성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